자, 시청자 여러분, 3일간에 걸친 대구시장 권영진이 퇴진을 위한 규탄 집회 마쳤습니다. 원래 내일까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만은 다른 1순위 집회 신고자들의 집회로 인해서 내일 집회는 취소가 되었습니다. 그 대신에 앞으로의 계획, 우리 행동하는 우파 시민연합 김호경 대표님으로부터 향후 권영진이 퇴진을 위한 대구 시민들의 행동 계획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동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아이고, 이렇게 좀 막 항상 번개시장 막 구독해 주시고 좀 많은 발전이 있도록 많이 좀 도움 좀 부탁드립니다. 하고 오늘 집회는 뭐 참 비가 쏟아지고 좀 어려운 가운데 좀 진행을 했습니다. 또 장비도 좀 이거 전자 이 계통은 비 맞으니까 참 고장이 좀 많이 나네요. 하지만 오늘 그래도 어느 정도 저 소기의 성과는 좀 이룬 것 같습니다. 하고 저희가 이제 집회가 자꾸 어제부터 되뇌지만 5순위가 1순위한테 부탁을 해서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취약한 점이 좀 많습니다. 하고 문제는 우리가 중부서에서 하고 시경하고 1순위 우리가 반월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까지 우리가 좀 장애인 단체하고 싸워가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리는 항상 우리가 한 5번째 내지 한 6번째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단체 1순위 단체 오늘 오전에 장애인 단체에서 했습니다. 여기 집회를. 내일은 또 농수산물 단체에서 또 집회를 진짜 자기네가 양보를 했으니까 4일 동안 양보를 금, 그 다음에 월화 양보를 했으니까 내일은 해야 되겠다. 그래도 자기네는 그 생존권 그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해야 된다. 그래서 우리가 그거는 또 우리가 후순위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알겠습니다. 또 그동안 금요일 전번 3월 22일부터죠. 문재앙이 내려온 날부터 해서 그쪽에서 양보를 해줘가지고 좀 해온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분들이 내일은 강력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좀 우리가 좀 이 자리는 좀 물러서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대신에 우리가 앞으로 수성구 권영진이 관사 그쪽을 정확한 어제 주소도 우리 번개 사장님이 좀 해서 우리가 집회 신고도 뭐 내일부터 좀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늘 아까 박 사장님이 참 좋은 소스를 주셨는데 김태일이가 2.18 유족회 회장이라든가 도청 유치한다는데 이 악질 좌파입니다. 대구에서 아시겠지만 영남대학교 그런 인간들하고 뭐 우리 번개 박사님 얘기하셨지만 놀라운 사실 같은 안동파들이 다 모여가 대구를 해먹을 그런 뭐 의성파도 아니고 안동파들이 더 다 한다 그러니까 참 이런 것도 있고 참 할 일이 좀 많으네요. 하고 그 앞으로 그 저 관사 쪽으로 아무튼 우리 좀 그 해서 좀 머리를 짜내 가지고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그 반월당 집회 요번 주 합니다. 2시에 해가 행진을 뭐 또 안 되는데 뭐 여기까지 또 중앙로로 또 행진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요번 주 토요일 날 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아까 박사님 참 그 박물관이라든가 이런 데 우리가 좀 세밀하게 좀 신경을 써서 조사를 더 한 다음에 좀 대응을 하도록 좀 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임재항이 그 미국 간 다음에 그 캠프 워커, 캠프 헬리 그 좌파들이 또 미군 철수하라 집회 예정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들리는 소문에. 그리고 또 그것도 어제 또 그 급하게 남구에다가 캠프 헬리, 캠프 워커 집회 신고를 내놨습니다. 그렇게 하면 또 맞불 집회를 또 아닌 과제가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. 그때 우리 동지님들 오늘 이 우중에 이 날씨에도 나오셨는데 급하게 좀 할 때 좀 많이 좀 나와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도 뭐 생업을 하면서 참 열심히 하면서 또 시간을 내서 또 이 집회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거 100% 올인해서 하는 이런 게 아니고 우리도 다들 또 직장 생활 하면서 사업에 가면서 하다 보니까 솔직한 얘기로 미흡한 점이 좀 많습니다. 그건 좀 동지인들이 좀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고요. 하고 우리가 미력하지만은 좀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해보겠습니다. 하고 실제로 오늘도 뭐 불협화음이 자꾸 들리는 소문에 자꾸 찢어져서 서울에서 하니까 참 그 부분이 제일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좀 모아져서 우리도 좀 할 때마다 우리 대구도 한번 하고 또 서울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즉각 대응할 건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권영진이 집회는 끊임없이 우리가 끊임없이 준비해서 뭐 솔직한 예로 관사 문제 이런 거는 우리가 또 박 사장님 또 머리 원래 또 좋아가 어제부터 해가 좀 한다 그러니까 솔직한 얘기로 조금 아까 좀 들리는 얘기로 지금 시겁합니다. 대구시청이 문제가 아니고 와서 뭐 누가 전해주는 말이 아 그거 참 발언을 그렇게 해서 겁을 주니까 지금 막 저쪽으로 방어할런지 방어하겠죠? 하지만 우리 거기 가서 해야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미력하지만 준비해서 또 시간 또 최대한 좀 내 가지고 관사 가서 할 수 있는 방향, 그 다음에 여기도 하지만은 집회 신고는 계속 5순위가 되든 6순위가 되든 하겠습니다. 이 자리를. 그래서 또 우리가 그분들하고 합의를 해가지고 그 집회 신고하면 월요일날 다 맞닥뜨립니다. 월요일, 화요일날 맞닥뜨리니까 우리는 그 반월당 우리 1순위로 하고 당신네 그럼 여기 또 하고 그분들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때 좀 양보해 주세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합의점을 찾아가 좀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하고 제일 문제는 우리가 이 장소가 생존권이 걸린 사람들하고 철거민이라든가 그 사람들하고 장애인 단체하고는 아이고 뭐 파열음 돼가지고는 우리가 못 이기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세 사람이 돌아가면서 신고합니다. 아침 9시에. 그리고 항상 여기 1순위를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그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투쟁 방향은 지금 저는 그렇습니다. 솔직한 얘기로 저 드루킹하고 방송국을 하나 좀 두드려 잡아야 되는데 그거 못하니까 오늘도 뭐 여기 김철호 회장님 오셨길래 좀 방송국 하나 좀 잡자 좀 부탁을 드렸는데 뭐 왜 좀 뭐 될런지 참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래서 드루킹하고 이거 블랙리스트하고 그다음에 이거 환경부 그 블랙리스트에서 김태우 수사관하고 할 게 서울에 누가 찝어서 참 주도해 주면은 진짜 우리 집회를 접고라도 좀 도우러 가겠습니다. 그건 뭐 제 생각이 맞을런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해서 좀 서울 쪽에서 화합이 돼서 누구든지 좀 그 뭐야 드루킹 댓글 사건 그거 좀 뭐 해가지고 좀 서울 분들이 좀 하셔가지고 여러 군데 하시니까 좀 많이 좀 도움 주시면 고맙겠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역시 또 뭐 5.18 유공자 젊은 친구도 잘하죠, 그죠? 5.18 유공자 명단 깔아, 공적조서 깔아. 그 다음에 그것도 열심히 해주고, 그 다음에 우리 태블릿 PC 그 진실을 밝혀라. 그 변희재를 석방하라. 우리 또 변함없이 그거 외쳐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참 뭐 능력이 모자라다 보니까 여기저기 뭐 다 할 수도 없는 거고, 우리가 좀 미력하지만 해보는 데까지 좀 해보겠습니다. 하고 뭐 앞으로 못하는 점 많지만은 여러분들 우리 다 도와주시고 여러분들이 용기를 주시니까 우리가 이 집회도 하는 겁니다. 동지 여러분들 좀 많은 우리 대구 식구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미흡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하고 우리 번개 박민철 사장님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. 정정당당 코리아 또 발족이 됐으니까 거기에서 좀 더 그게 좀 세가 확산이 돼가지고 저 단체 조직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좀 그 부분도 우리 동지님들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. 앞으로 동지님들 하시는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우리 애국 동지님들 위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동지 여러분.
자, 3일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아닙니다. 우리 박 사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 또 진짜 오늘 팩트다운 팩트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네. 여사님, 이 우산 좀 씌워줘요, 카메라. 카메라. 뒤에서.